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위기에 빠진 기시다 총리가 개헌카드를 꺼냈습니다. 사실상 퇴임을 선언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의 후임을 결정할 집권 자민당 총재 선거를 앞두고 기시다 총리가 표심을 사로잡기 위해 개헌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9월 총재 선거를 앞두고 20%대의 낮은 지지율로 당내에서도 퇴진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반전을 꾀하기 위해 꺼내든 게 또 자위대와 평화헌법입니다. 기시다 총리는 헌법에 자위대를 명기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자유를 지키기 위한 국가의 가장 중요한 책무를 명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강조하면서 헌법 구조 자위대 명기에 대한 논점 정리를 8월 말을 목표로 가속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기시다의 이런 행보에 대해 마이니치는 기시다 총리는 9월 자민당 총재 선거를 의식해 보수층의 기대가 강한 자위대 명기 방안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평화헌법으로 불리는 일본 헌법 구조는 태평양 전쟁 등을 일으켰던 일본의 패전 후 전쟁, 무력행사의 영구적 포기, 전력 불보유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력 불보유 등은 일본 자위대의 존재가 위헌이라는 논란을 낳았기 때문에 자민당 등은 개헌으로 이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헌법에 대해 말만 하는 시대는 끝났다. 헌정사상 첫 국민투표에 붙인다면 꼭 긴급사태 조항도 함께 자위대 명기도 포함해 국민의 판단을 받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내년은 자민당 결당 70년이라는 큰 고비를 맞이한다. 꼭 오랜 기간 현안인 헌법 개정 논의를 추진해달라며 개헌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민투표 시 긴급사태 조항, 자위대 명기 등 두 가지를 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기시다의 희망대로 평화헌법을 고친다면 결과적으로 일본이 전쟁 가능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들어 자위대의 활약이 돋보이고 있는데요. 물론 그 활약은 대부분 좋지 않은 방향으로 결말이 났는데 이번에도 역시나였습니다. 위의 사진은 최근 일본 자위대가 뜬금없이 독일과 연합훈련을 진행하는 모습을 SNS에 자랑스럽게 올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이탈리아는 어디 있나?
이것은 2차 세계대전 당시 전범연합인 독일, 이탈리아, 일본을 비꼬는 의미였습니다. 이 밖에도
갱단이 모인 것 같다.
모여서는 안 될 사람들이 모였다.
저승에서 히틀러가 흐뭇해할 것 같다.
비꼬는 반응 일색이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시기인 1940년 9월 27일 나치 독일과 이탈리아 왕국, 일본 세 나라는 군사동맹을 맺습니다. 조약의 주 내용은 조인국 중 하나가 타국으로부터 선제 공격을 받을 경우 남은 조인국들은 의무적으로 참전한다는 평범한 방위조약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조약을 체결한 세 나라가 호전적인 전체주의 국가들로 주로 선제 공격만 감행하다 보니 방위조약이 발동할 조건이 충족될 일이 없었습니다. 사실 선제 공격을 하는 것으로도 부족해 이탈리아, 독일, 일본은 아예 서로 간의 공격 정보를 미리 공유하지 않았고 이 과정에서 발생한 상호 간의 불신과 비협조가 결국 패전으로 끝나게 된 주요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탈리아의 그리스 침공과 독일의 소련 침공, 그리고 일본의 미국 기습이었습니다. 진주만 기습 반년 후 일본은 미드웨이 해전에서 4척의 항공모함을 잃고 미군에 대항할 힘을 잃게 됩니다. 1943년 독일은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84만의 주력을 잃고 홍군에 패퇴합니다. 1944년 미국, 영국, 캐나다의 288만 군대는 노르망디에 상륙하고 나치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빠집니다. 1945년 서로 다른 속셈을 가졌던 사악한 세 나라는 차례대로 패전합니다. 이런 과거를 가진 일본 자위대가 독일과의 연합훈련을 했다며 저렇게 두 나라 국기를 세워두고 사진을 찍어서 올렸으니 해외 네티즌들의 입장에서도 자랑스럽지도 않은 역사를 이렇게 상기시켜주다니 역사를 아예 모르는 건가 싶기도 하고 참 이렇게나 할 일이 없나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자위대에 관한 소식은 러시아에서도 들려왔습니다. 일본 자위대원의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지난 8월 22일 일본 매체들은 러시아를 돕겠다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한 20대 일본 남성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당시 러시아 의용군으로 전투에 참여한 전직 자위대 장교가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29세인 이 남성은 2023년 11월쯤 일본을 떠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당시 러시아 측 의용병으로 참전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후 지난 6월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주에서 폭발로 사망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참전 후 사망할 때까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측은 일본 대사관에 사망 정보를 보냈고 이 남성의 시신은 향후 일본에 있는 유족에게 인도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일본 누리꾼들은
어떤 사명감으로 갔느냐, 경솔하고 얄팍한 행동이었다.
어리석은 일이다. 그런 열정이 있다면 이 나라와 세계 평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
이 사람이 정말 자발적으로 전투에 참여했는지 모르겠다. 일본 정부가 자국민 보호의 관점에서 제대로 조사해줬으면 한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건의 실상은 조금 황당했습니다. 처음엔 러시아 지휘관이 일본인 전 자위대원의 전투 능력이 너무 부족해서 전투에 끼워주지 않았고 그러다가 드디어 돌격 임무가 떨어지고 실전을 치르게 됐는데 첫째 날 박격포에 사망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입니다. 목격자들의 진술에 따르면 러시아군 동료들이 피하라고 외치며 모두 대피했지만 러시아 말을 모르는 일본인 자위대원만 사망했다고 전해집니다. 자위대원의 전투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앞서 한 네티즌이 어리석은 일이다, 그런 열정이 있다면 이 나라와 세계 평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라는 댓글을 올렸는데 이 말이 맞았습니다. 지금 일본 자위대에 필요한 건 자국을 잘 지킬 수 있는 실력이었습니다. 지난 26일 중국 군용기가 일본 영공을 일시 침범해 자위대 전투기가 긴급발진의 경고에 나섰습니다. 중국군 샨시 정보수집기 한 대가 일본 서남부 나가사키현 단조군도 앞바다 영공을 침범했다가 돌아갔는데요. 중국 군용기가 들어온 단조군도는 나가사키현 고토열도에서 남서쪽으로 70km가량 떨어진 무인도입니다. 일본은 이곳을 기점으로 배타적 경제수역을 지정하려고 하나 한일 양국은 경계 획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이날 오전 중국 군용기 한 대가 제주 이어도 남방 인근 한중일 중 첫 방공식별구역에 두 차례에 걸쳐 진입한 뒤 40여 분 후 벗어났다고 밝히면서 한국은 중국 군용기가 카디즈 진입 전부터 포착하여 지속 감시했고 공군 전투기를 투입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중국 군용기가 일본 영공을 침범했을 당시 일본 항공자위대가 전투기를 긴급 발진시켰고 중군 군용기에 대해 경고 조치 등을 실시했지만 그때는 이미 중군 군용기가 일본 영공을 벗어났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대응이 한참 늦었던 것입니다. 현지 공영방송 NHK는 중국 군용기의 일본 영공 침범을 확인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방위성이 경계와 감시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고, 일본 정부는 외교 경로를 통해 영공 중국 정부에 엄중항의하고 재발 방지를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자위대 전투기의 긴급 발진을 포함한 이 모든 조치가 중국 군용기는 이미 일본 영공을 벗어난 뒤에 벌어졌기 때문에 자위대의 기강해이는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자위대를 전쟁 가능한 군대로 바꾸고 싶어하지만 이들의 역량은 결코 전쟁 가능한 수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일본 자위대는 무자격자에게 비밀정보를 취급하게 하고 오랜 기간 수당을 부당한 방법으로 수령해오다가 적발돼 자위대원 및 방위성 직원 218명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해상자위대 대원 수십 명은 실제로 잠수하지 않고도 부정하게 잠수수당을 받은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2017년 4월부터 2022년 10월까지 부당한 방법으로 약 3억 7천만 원에 달하는 수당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처벌 대상에는 방위성 사무차관, 통합, 육상, 해상, 항공 막료장 등 주요 간부와 다수의 해상자위대 대원이 포함되었을 정도로 비리, 부정이 드러나 쑥대밭이 되고 말았습니다. 막료장은 각 자위대 수장이며 사카이료 해상막료장은 자진 사임하는 형태로 사실상 경질됐습니다. NHK는 자위대에서 200명 이상이 한꺼번에 처벌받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실력 부족에 이런 비리까지 저질렀으니 더 할 말이 없게 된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